부동산 고민 가지고 계세요?
아, 저는 대전 중구 태평동에서 사는데요.
네.
삼부 아파트인데 그 진지가 한 40년이 넘었는데, 네.
네. 오, 네.
내가 한 12년 살았나, 거기에서?
네.
12년 살았는데 내가 이제 우연히 근데 그때 12년 전에 우연히 길을 걸어가는데 그 바로 우리 집 옆에 삼부 아파트 옆에 옛날에 주공 아파트가 5층짜리 건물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은 그 아파트가 메가 아파트로 전환이 됐는데 그때 거기서 사는 사람이 얘가 아파트 생기면서 이제 나가는데 그때 돈으로 16, 여기 아니에요. 6천만 원을 줬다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소리를 우연히 내가 들었는데 지금 집에 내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집에를 한번 가봤더니 재건축 한다고 여기저기 프랭카드가 우리 집 1단지인데 3부 1단지인데 프랭카드가 붙어 있길래 예예예.
걸려 있었어요, 어머님.
예.
그러니까 이제 건축이 될지 재건축이 될지 개발 가능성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죠?
그런데 아니요. 그것도 예, 예, 맞아요.
그것도 맞고 또 추가적인 궁금증도 있으신 건가요?
예, 예, 그러면 예?
추가적인 궁금증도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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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떤 거 궁금하세요?
나는 이제 그 아파트가 생기면 내가 집이 달랑 그거 한 채밖에 31평짜리 한 채밖에 없으니까 돈이 없어서 내가 분양을 못 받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쪽 그 삼부 그 얘가 지금 아파트 진 사람들 그때 질 때 6천만 원씩 받아갖고 나갔을 때 내가 그 길거리에서 우연히 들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때 아무리 못 받아도 1억 한 2천 원 받아야지만 밖에 나가서 집을 쓸만한 걸 얻을 수 있었는데 6천만 원 받아가지고 집을 못 얻었다고 징징거리고 이렇게 대화를 아는 사람끼리 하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어머님, 일단은 그러면은 그거는 재개발 가능성 이후의 이야기니까 지금 어머님이 보유하고 계신 대전에 있는 삼부 아파트가 개발이 될지 안 될지를 먼저 진단을 도와드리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개발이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떠한 보유 전략 혹은 매도 전략을 세우면 좋을지는 우리 전문위원님과 함께 상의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 어머님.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제가 앞에 설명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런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집이 거래가 기준으로는 좀 약한데 대전에서도 만약에 재개발 들어가게 되면 개발에 따른 이주비를 많이 받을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네. 예, 예. 네.
그죠?
예, 예, 예.
자, 이주비는요, 가면 갈수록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대전에 지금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요. 이주라는 거는 내가 이 지역에서 이사 가서 대처로 이루어질 수 있는 집을 사던가 전월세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기준 자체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네.
예.
이주 자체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우리 시청자님이 이걸 팔아버리고 현금 청산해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아, 이거를
아.
음,
재건축 재개발이 이루어져서 내가 다시 개발 분담금까지 다 내고라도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네.
이게 첫 번째고요.
음.
그 아파트로요?
이 지금 네?
그 아파트로?
네, 이 아파트로. 자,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로 치면 이 아파트가 지금 78년도에 입주가 이루어졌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고 몇 년 있다가 이 아파트가 <laughs> 입주가 이루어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그런가요?
전문가님의 이제 나이가 나오네요. 네.
아무튼 이 지금 나이가 40이 넘었어요.
<laughs> 네. <laughs>
예, 예, 예.
40대 이제 중간 바라보고 있는 나이거든요. 아파트 나이가.
예, 예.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이 지금 들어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이게 재건축 재개발 들어오고 나면 이 주변에 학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지역의 단지 위주로 보시면 이 주변이 지금 안쪽으로 오룡역 안쪽에도 지금 정비 선화지구죠.
음,
이쪽이 지금 도시정비 사업이 지금 이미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현금 청산하지 마시고 이거 팔고 다른 데 가지 마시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거주 요건도 12년 다 채웠기 때문에 입주하신 다음에 팔고자 할 때 언제든지 팔아도 양도세 안 냅니다.
예.
음.
그래서 꼭 저는 보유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